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는 뜻 아닐까요? 내가 가진 능력이 쓰임새가 있다는 것으로 해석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백이십 일차고요. 오늘은 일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일월도 첫 주의 마지막이 되었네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면서 오늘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지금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삶이 어려우신가요? 즐기면서 살아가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 마냥 즐기기에는 어려움이 있게 마련인데요. 경제적으로 풍요롭다면 눈치 보지 않고 즐길 수도 있겠죠. 돈을 펑펑 써도 계속해서 솟아나온다면 말이에요. 언젠가 말씀드린 만수르 같은 사람 말입니다. 이자에 이자가 불어나서 빨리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꿈을 꾸어보는 거죠. 쉽지는 않겠지만 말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공할 수 있을지에 관한 고민을 합니다. 길을 가다가 로또 한 장 사고 일 등하면 어떻게 할까를 고민하기도 하죠. 로또가 안 맞을지 맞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김칫국부터 마시는 겁니다. 아니, 안 맞는다고 봐야 하는데 말이죠. 확률상으로 봤을 때요. 그런데 미리 고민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쓸지도 구상을 미리 해두는 거죠. 꼭 써야 할 곳에 빠지지 않고 쓸 수 있도록 말입니다. 무엇이든 계획이 중요합니다. 밑그림이라도 그려두어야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죠. 아무것도 없는 도화지 상태라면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고요. 정작 의도한 방향과는 다른 쪽으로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금씩이라도 구상을 해보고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아요. 현실로 마주하면 당황하지 않고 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말이죠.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는 뜻 아닐까요? 내가 가진 능력이 쓰임새가 있다는 것으로 해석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 줄 만한 아이템을 조금씩 준비해 보세요. 하루에 몇 개씩 나누어 줄 무언가를 준비해 보는 것도 좋겠어요. 모두 주는 것이 아니라 랜덤으로 받을 수 있게 말이죠. 사람들은 이타성을 바탕으로 살아갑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것도 중요하죠. 나다움을 먼저 찾아야 이타성을 찾기도 쉽습니다. 내가 도울 수 있는 것을 찾게 되니까요. 내가 잘하는 것, 흥미를 갖고 있는 것, 자신 있는 것 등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필요한 누군가가 나타날 거예요. 설명해주고 도와주면서 잘 전달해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테니까요. 오늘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적극적으로 부탁드리면서 내일 만나요. 안녕.